천백삼십 번째입니다. 한마디로 폐지했다고? 한마디로 부활도 시키겠군. 세상이 그렇게 쉬운 걸 여태껏 미뤘다고? 정말 그거 밤새 폐지된 거 맞아? 그렇다니까. 이젠 겁 안 먹고 살아도 돼. 그럼 부활시키는 것도 전혀 문제가 안 되겠네. 그렇지. 그때부터는 다시 겁먹고 살면 되지. 세상은 정말이지 권력 마음대로다. 국민이 원한다면야 당장 폐지하지 뭐. 그럼 지금까지는 왜 질질 끌었던 거지? 내 마음이지. 그럼 권력이 바뀌면 부활도 가능하겠네. 내 마음대로지. 그렇게 민주주의를 만끽하고 싶어? 해주지 뭐, 그까짓 거. 내 마음대로니까. 세상이 또 언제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주어졌을 때 마음껏 즐겨. 내일부터 내 마음대로 안 될 수도 있는 거니까. 난 더 큰 권력이 시키는 대로 할 뿐. 세상이 그렇게 쉬운 걸 여태껏 미뤘다고? 정말 그거 밤새 폐지된 거 맞아? 그렇다니까. 이젠 겁 안 먹고 살아도 돼. 그럼 부활시킨 것도 전혀 문제가 안 되겠네. 그렇지. 그때부터는 다시 겁먹고 살면 되지.